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, 이 리퀘스트, 리퀘스트 코인입니다. 이십삼 년 연말이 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굉장히 불장이었잖아요. 그쵸? 먹을 게 진짜 많았어요. 어쨌든 리퀘스트 코인도 뭐 똑같았죠. 천오백억대 코인이니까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클 수밖에 없죠. 이 안에서 먹을 게 꽤 많았어요. 그쵸? 어때요? 털고 매집하고 상승, 상승, 그쵸? 털고 매집하고 상승. 아우, 계속 상승선을 그립니다. 털고 매집하고 상승. 잘만 올라타면 타점이 진짜 많이 나오는 코인이었어요. 그러다가 지금 현재 이백 원을 계속 못 뚫었거든요. 그러다 현재 이백 원을 뚫어줬죠. 오늘부로. 볼리저 상단 위로 꽤나 급등의 펌핑을 날려줘, 날려줍니다. 그러니까 전전 고점 기준으로 백칠십 원, 전고점으로 백육십 원대에서 다시금 고점대와 저점대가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요. 이 하락 속에서 그쵸? 팍 일단 치켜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일단 신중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 고점대하고 저점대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타점이 살짝 지났거든요. 추격 매수 애매하게 하셨다가 정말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. 현재 백오십 원대는 그래도 잘 받쳐주고 있어요. 볼린저 상단에 걸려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. 언제 들어가실지 언제 탈출할지 추가 매수, 분할 매수 조금 더 신중, 신중하셔야 됩니다. 세력들의 동태 좀만 더 잘 파악해 볼게요. 추후 어떻게 대응하느냐 목표가 알려드립니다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요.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세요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입니다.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립니다. 무료예요. 정확히 무료예요. 그리고 현재 호재 종목, 단타 종목 알려드립니다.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. 그리고 현재 가지고 계신 코인, 리퀘스트 이외에도 가지고 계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이나 관심 있으신 코인 뭐 전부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하소연 하셔도 됩니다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세요. 현재 도미넌스 보실게요. 오십삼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. 자, 비트코인 시세 보실게요. 아, 오천구백만 원 위, 위아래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가 엊그제였는데 육천오백만 원대 넘어섭니다. 비트코인 굉장한 또 상승세를 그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코인 관련해서 매일매일 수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이 이슈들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? 이제 사월 달에 대한 반감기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다 보면 어때요? 상승장이 또 온다고 예측을 할 수 있겠죠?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그대로 아니면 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또 얘기가 있는 거죠. 자, 리플이 아이피오 기업 공개 이루어진다면 역대 최대 규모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기업 자체를 공개함으로써 이게 조금, 조금 더 이 투자를 더 부추길 수 있다는 거죠. 이 상장 관련 이슈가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뭐 이렇게 비트코인 뭐 구매량이 뭐 이렇게 십구 개, 뭐 십구 개로 밝혀졌다. 뭐 이렇게 회사가 소프트웨어 어떤 회사가 비트코인 구매량을 이렇게 늘리고 있다. 이런 결국은 어때요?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오르잖아요. 그쵸? 그쵸? 너무 간단한 얘기죠. 솔라나 어쩌고 저쩌고 삼 점 영 파트너십 체결 뭐 아부다비 어쩌고저쩌고인데 결국에 오일머니, 오일머니하고 합작을 할 경우 어때요? 이게 굉장히 호재가 온다는 거죠. 솔라나한테 이월 팔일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십일월에 그리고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. 그렇죠? 미국 대선하면 어때요? 어떤 후보가, 어떤 후보가 어떤 산업을 지지하느냐, 그 산업 관련해서 그 산업 관련된 코인은 무엇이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? 제가 대신 공부해서요, 추후 대응책 알려드립니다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요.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세요. 어떤 코인에 물리셨는지, 어떤 코인 가지고 계신지, 관심 있으신 코인 무엇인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무료입니다. 무료 잊지 마세요. 고맙습니다.